예, 계란을 먹기 위해서 청란계를 한 30여 마리 키우고 있었는데요. 주변에서 우리 계란을 좀 팔아보라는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한 개에 1,000원씩 팔아보았는데요. 비교적 비싼 편인데도 주문이 많아가지고 물량을 다 댈 수가 없어서 닭의 수를 좀 늘려보고 있습니다. 봄에 병아리를 한 50여 마리 부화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잘 크고 있고요. 이 녀석들이 늦 가을쯤이면은 계란을 낳아줄 것으로 기대해 봅니다. 근데 이 닭의 수가 많아지면서 모이와 물 주는 것이 상당한 시간을 잡아먹고 깜빡 잊어버릴 경우에 또 문제가 될 뿐만 아니라 한 2박 3일 정도 여행이라도 갈려치면은 더욱 어려움에 처할 것 같아서 이 모이와 물을 자동으로 주는 방안을 궁리해 왔습니다. 시중에서 판매하고 있는 것들은 전부 다 한 번씩 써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들 조금씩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모이를 낭비하거나 또는 참새한테 빼앗기거나 또는 비가 오면은 먹이가 내려오지 않는다든지 또 너무 많이 나온다든지 등등의 여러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기성 제품들을 아이디어를 모아 가지고 제가 직접 설계를 한 다음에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물 문제는 이미 해결을 했습니다. 가장 깨끗한 급수 방법은 역시 잎불을 활용하는 것인데, 이거는 또 이 큰 닭들이 쪼게 되면은 다 망가지기 일쑤였고요. 또 물통을 이렇게 지금 오픈하게 되면은 이 닭들이 그 위에다 똥을 싸는 바람에 물이 오염되는 그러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깨끗하게 해결을 했고 자동급수가 가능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만, 오늘은 자동급이기에 한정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완성된 모습입니다. 역으로 제작 과정부터가 아니라 완성된 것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모습이고, 이쪽에 닭들이 고개를 집어넣어서 모이를 먹게 돼 있고, 반대쪽으로도 먹을 수 있게 돼 있고, 이게 뚜껑을 열고 여기에 이 사료를 넣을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비가 오면은 모이가 젖지 않도록 폴리카보네이트를 덮어주었고요. 이게 지금 그동안에 이렇게 바닥에다가 뿌려서 줬는데 참새들이 다 와서 주워 먹기도 하고, 또 옥수수만 먹어가지고 모이가 이렇게 손실이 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게 되었고요. 지금 이렇게도 해보고 또 이렇게 지인께서 이 자동 급이기를 6개를 만들어 주셨는데 이게 좀 문제가 있었고요. 여기 뒤에 있는 이 부분도 이 부분이 안 보이는데 이것도 사서 해봤지만은 역시 문제가 있었고, 그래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이것은 모이를 붓기 직전입니다. 여기다 붓게 되면은 이게 비스듬하게 돼 있어서 모이가 밑으로 내려가게 돼 있고, 닭들이 머리를 일로 집어넣어 가지고 먹게 되면 또 쏟아져 내려오고 그렇게 하는 원리인데, 여기 일로도 먹고 반대쪽으로도 먹고 양쪽으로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했고요. 한 포를 부은 상태, 이거는 두 포를 부은 상태입니다. 한 10포 정도는 20kg짜리 10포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고 파악이 됩니다. 자, 이것은 옆모습, 이게 지인께서 만들어 주신 급이기 모습이고요. 여기 지금 닭들이 머리를 열로 집어넣어서 먹게 되어 있고, 이건 반대쪽입니다. 제작 과정에서 동영상을 촬영을 못했는데, 이게 지금 만드는 과정에 세워서 지금 피스를 받고 있는 중인데 이런 모습이고요. 이것도 만드는 과정입니다. 자, 이제 개념도를 한번 보면은 가로를 1220, 48짜리 합판에 이 세로 부분에 맞춰서, 합판에 맞춰서 가로를 1220으로 했고, 세로를 500mm, 높이를 600으로 했는데, 그 중에서 다리 부분을 100, 밑에 턱을 100, 닭 머리가 들어가는 부분을 100, 모기통은 300 이런 식으로 했고요. 제작 과정에서 옆면을 만들면 거의 절반을 다 만든 셈인데, 옆면은 이렇게 각기목을 이렇게 놓고 합판을 이렇게 대서 각기목 안쪽 합판을 댔을 때의 겉쪽 바깥쪽 모습입니다. 아래쪽에 이 턱 부분이고 모이가 모여 있는 부분, 이렇게 해서 이거 두 개를 만든 다음에 세워놓고 좌우에다가 아까 네모난 이 부분을 갖다 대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옆모습을 보면은 이게 뚜껑이고 밑바닥이고 이렇게 모이를 부으면은 이렇게 흘러내려가게끔 되어 있고, 이렇게 모이가 나와 가지고 닭들이 머리를 일로 집어넣어서 먹게 되면은 또 내려오고 이런 형태입니다.
자, 자재는 합판이 1220에 500짜리 2장, 요거는 밑뚜껑하고 뚜껑과 밑창, 300짜리는 옆면에 2장, 100짜리도 아래 턱 쪽 2장, 좌우에 500, 500 2장, 그 다음에 내부에 비스듬하게 이렇게 이 모이가 흘러내려가도록 하는 거 250짜리 2장 이렇게 되겠고요. 깎기목은 600짜리 이 기둥이 4개, 또 500짜리가 6개, 이렇게 가는 것이 6개가 필요하고, 1160은 이렇게 가로로 긴 것이 12개가 필요한데, 12개 소요되는 위치는 여기 번호로 1, 2, 3, 4, 5, 6, 7, 8, 9, 10, 11, 12 이렇게 번호를 붙여놨습니다. 이렇게 소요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자재비와 재단비와 운반비는 토탈 82,000원. 이 재단은 설계도를 넘겨드렸더니 알아서 잘라 주셔가지고 작업하는데 쉬웠고요. 그리고 자재는 절반도 못 썼습니다. 그러니까 자재비는 한 4만원 정도 소요되는 걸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걸 좀 활용해서 저희는 한 100여 마리 정도 수용하는 용량으로 만들었는데, 저것이 부족하면 한두 개를 더 만들어서 늘릴 계획입니다. 다음번에는 자동 급수장치에 대해서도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